로그 개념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로그의 정의. A가 양수, A가 일이 아닐 때 임의의 양수 B에 대하여 A의 x제곱은 B를 만족시키는 실수 x를 로그 A의 B로 나타내고 x를 A를 밑으로 하는 B의 로그라고 한다. 예를 들면 ax제곱이 B면요. 여기서 x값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x를 x는 로그 A의 B 이렇게 표현하자 정의를 내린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루트가 맨 처음에 나온 이유가 루트가 무리수입니다. 무리수. 자, 무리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특별히 없었기 때문에 루트라는 기호를 만들어서 이 무리수를 표현한 거예요. 자, 그거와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 삼에 자, 몇 제곱을 했더니 오가 나온다고 칠게요. 이렇게 오. 근데 이 x값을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이게 유리수가 아니거든요. 근데 어, 실수인 건 분명해요. 그래서 결국은 x가 이제 무리수가 되는데 이 무리수를 어떻게 표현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이 로그라는 모양을 만들어낸 겁니다. 예, 루트라는 기호 만들어낸 것처럼 마찬가지로 무리수를 표현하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x를 어떻게 표현할까 하다가 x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자. 자, 로그라는 기호를 써서 로그에 요 밑이 삼 이렇게 가고요. 오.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하자라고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로그라는 것도 하나의 숫자입니다. 루트 삼과 마찬가지로 하나의 숫자인데 보통은 무리수가 되겠죠. 그래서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요 A를 로그의 밑이라고 해요. 밑. 그 다음에 B를 진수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 지수에서도 얘를 밑이라고 했죠. 이렇게 밑. 이건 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수 모양이 로그 모양으로 바뀔 때 어떻게 생각하시면 이게 쉽냐면요. 자, 밑이 이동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밑이요. 이 등호를 기준으로 밑만 반대편으로 이동합니다. 밑만 반대편으로 이동해서 나머지 x는 그대로 나오고요. 오도 여기 그대로 있죠? x 그대로 이렇게 있고 오도 그대로 있고 요 밑만 우변으로 넘어가면서 로그의 밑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쉽니다. 용어도 똑같죠? 밑밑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에 삼의 뭐 제곱이 구예요. 구면은 요 밑이 일로 이동해서요. 이는 되고 로그 요 삼 이렇게 가서 삼의 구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거꾸로도 한번 바꿔보면요. 만약에 로그 오에 자, 오의 x가 뭐 십이다. 그러면 지수로 바꿔보면요. 밑이 오가 일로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가 밑이, 지수의 밑이 되고요. 이렇게 되고 x는 그대로 떨어지면 돼요. 지수 로그 이렇게 바꾸는 방법은 뭐다? 밑이 등호 반대편으로 가면 된다. 여기서도 이 밑이 이렇게 등호 반대편으로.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요. 이렇게 로그를 썼을 때 이게 정의되기 위한 에이비의 조건이 있습니다. 로그를 표현했을 때 에이비가, 자, 이 로그 값이 정의되려면요, 에이비의 조건이, 자, 둘 다 양수예요. 에이비는 둘 다 양수가 돼야 된다. 자, 그리고 요 밑 A만 조건이 하나 더 붙습니다. 일은 안 된다. 요게 이 로그가 음, 표현되기 위한 이 조건, 정의되기 위한 에이비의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안 되는지 왜 설명 예를 하나 좀 보여드리면 일이 안 되는지, 로그 일에 삼이라고 해볼게요. 자, 이 값이 x라고 하면요, 이렇게 지수로 바꿔보면은 밑이 일로 가죠. 일에 x제곱이 삼이 나와야 되는데요. 일은 아무리 곱해도 다 일이죠. 그죠? 삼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x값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로그 일에 삼 이런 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밑은 일은 쓸 수 없다라고 정의를 내린 겁니다. 관련 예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엑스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가 정의되기 위한 모든 정수 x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요 조건, 여기 둘 다 양수 되는 데 있죠. 양수. 엑스 마이너스 삼 양수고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 이것도 양수. 자, 둘 다 양수되고 요걸 하나 조건이 더 있다고 그랬죠. 일이면 안 된다. 엑스 마이너스 삼은 일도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거 보면요. 이거 넘어가면은 x는 삼보다는 커야 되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면 사는 아니어야 되겠죠. x는 사는 아니다. 이렇게 조건이 필요하고요. 요 아래 거는 이 차 부등식이죠. 자, 이 차 계수가 음수인 경우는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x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이십사. 자, 부등호 바뀝니다. 음수로 곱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이 차 부등식은 이 차 방정식 푸는 것과 동일해요. 처음에는 일단은 근 구해보면요. 인수분해 삼, 팔은 이십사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근이 이제 삼과 팔인데 영보다 작을 때는 두 실근의 사이값이 돼요. 그래서 x는 삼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다. 자, 요거와 요거 둘 다 만족해야 되죠. 그러면 이제 삼보다 큰 건 공통이고 사는 아니니까 정수는 오부터 되겠네요. 오, 육, 칠, 팔까지는 안 되죠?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 세 개 다 더하면은 십팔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로그의 성질. 자, 로그는요, 이 성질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다 외우셔야 돼요. 처음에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주 나오는 거 위주로 외웁니다. 첫 번째 이제 로그의 성질. 자, 뭐 조건 있죠. 양수고 일은 아니고 x가 양수일 때. 자, 일 번 로그 a의 일은 영이다. 자, 이거 지수로 바꿔보면요, 이 밑을 이동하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일은 a의 영제곱. 그래서 a의 영제곱 하면 무조건 일 나오죠. 그래서 로그 a의 일은 영 이렇게 되고요. 로그 a의 a는 일이다. 이것도 지수로 바꿔보면요. 일로 가서 a의 일 제곱이 좌변에 a 이렇게. a의 일 제곱은 일이죠. 그래서 로그 에이에이 같으면은 일이다. 이 번 로그의 로그 a의 엑스와이는요. 로그 에이엑스 더하기 로그 에이와이. 자, 이거 보면은 자, 이 번 이제 중요합니다. 중요한 거 별표를 치면요. 엑스와이 곱이 자, 로그 따로따로 나눠지면서 합으로 바뀌어요. 자, 요것만 증명을 좀 보여드리면요. 자, 로그 a의 x를 m이라고 하고 로그 a의 y를 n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요거 지수로 바꿔보면요. 자, a 밑이 일로 간다 그랬죠? a의 m제곱이 x. x는 a의 m제곱이 되고요. 여기서 지수로 바꿔보면 또 마찬가지로 y 값이 a의 n제곱입니다. a의 n제곱. 두 개를 이렇게 곱해보면요. 엑스와이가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이니까 a의 m 플러스 n이 되고요. 얘를 이제 지수 모양으로 바꿔요. 로그 모양으로 바꿔볼게요. 밑이 a가 일로 가면서 로그의 밑으로 갑니다. 로그 a의 엑스와이는 m 플러스 n. 그래서 m 플러스 n이 이렇게 표현되죠. 여기 m 플러스 n이고요. 이 값이 로그 에이엑스와이 해서 좌변 모양이 나왔죠. 이런 식으로 증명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증명은 다 지수 형태로 바꿔서 지수로 이용해서 증명을 합니다. 원래 로그 자체가 정의가 지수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삼 번에 로그 a의 y분의 x는 로그 에이엑스 빼기 로그 에이와이. 나눗셈은요, 나눠지면서 빼기로 바뀝니다. 이것도 이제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로그 a의 x의 k제곱은 k 곱하기 로그 에이엑스, 즉 이 k가 이거 앞으로 이렇게 올 수 있어요. 앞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 보면은 같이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요걸로 외우시면 돼요. 로그 a의 m제곱에 b의 n제곱의 값은 m분의 n의 로그 a의 b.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n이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분자로 갔고요. 이 밑에, 자, 밑에 있는 요 지수 있죠. 요 m, 여기 a m제곱입니다. 요 m은 또 앞으로 가서 분모로 나와요. 그래서 그냥 공식을 요거 뭐 사 번 공식 외우지 말고 그냥 요, 여기 일 번 요 공식으로 외우면은 이것까지 포함해서 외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걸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자, 밑의 변환 공식, 밑변환 공식이라고 하는데요. 로그 a의 b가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로 바꿔서 쓸 수 있다. 즉, 밑을요, 임의의 c로 잡는 거예요. 이렇게 c로. c로 잡으면은 로그 에이비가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밑에 이 번 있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이 c를 b로 잡아요. b로. b로 잡아보면은 로그 b의 a분의 로그 b의 b가 되겠죠?
그럼 요 값이 일이기 때문에 자, 요거 일이면은 요 아래식 이 번 공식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번은 일 번에서 그냥 파생됐다고 보시면 돼요. 밑변환 공식은 요거 일 번 중요하고요. 파생되면은 로그 a의 b는 로그 b의 a분의 일. 그래서 이 밑과 이 진수가 바뀌면요, 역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밑과 진수가 바뀌면 역수된다. 자, 그래서 여기 사 번도 이거랑 같은 내용이에요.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a는 일이다. 로그 a의 b와 로그 b의 a는 역수 관계입니다. 그래서 곱하면 일이고요. 여기 좀 많아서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c 곱하기 로그 c의 a. 자, 이것도 일이 돼요. 이거 밑변환 공식 다 해보면은 로그, 자, 어떤 거분의 a분의 로그 어떤 밑분의 b. 그 밑은 임의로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뭐 있다고 보면요. 또 로그 b의 로그 c 이렇게 되고요. 로그 c의 로그 a 이렇게 돼요. 밑은 필요에 따라서 아무거나 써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로그 a, 로그 a 약분되고 로그 b도 약분, c도 약분되면 다 약분되니까 일 이런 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사 번은 따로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요거에 관련된 내용이다. 밑변환 공식에 관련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번 a의 로그 c의 b는 b의 로그 ca, a의 로그 c의 b. 또 성질이 뭐가 있냐면요. 자, 이런 모양에서 요 a와 b가 이렇게 자리를 바꿀 수 있어요. 자리를 바꿔도 값이 똑같습니다. 바꿔서 쓰면은 b의 로그 c의 a 이 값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여기서 이제 이 번, 삼 번 같은 건데요. 삼 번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번 성질을 이용하면 a와 b를 자리를 바꿀 수 있어요. 바꾸면은 b의 로그 a의 a가 돼서 로그 a의 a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b가 되는 겁니다. 따로 외울 필요는 없어요. 성질이 좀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 자, 외우를 외워야 되는 것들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보면요. 자, 요거 곱이 나눠지면서 합으로 바뀐다. 그 다음에 나누기가 나눠지면서 빼기로 바뀐다. 그 다음에 밑변환 공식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요 지수가 이 지수 부분들이 앞으로 나오는 거 있죠? 요 부분. 그 다음에 요 A와 B가 자리 바뀌는 거. 그래서 지금 요거 다섯 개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꼭 중요하니까 꼭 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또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요. 이런 성질 이렇게 보면은 헷갈리는 것들이 있어요. 로그 A의 m 플러스 n이 로그 에이엠 더하기 로그 에이엔. 이렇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더 이상 간단히 안 돼요. 바뀌지 않고요. 로그 에이엠 곱하기 로그 에이엔이 뭐 이렇게 곱이 합으로 바뀐다. 이렇게 착각하면 안 됩니다. 이것도 더 이상 간단히 안 돼요. 이렇게 바뀔 수가 없고요. 로그 A의 m 빼기 n 이것도 뭐 이렇게 바뀔 수 없습니다. 이거 뭐 이거나 또는 나눗셈 이런 모양으로 바뀌지 않아요. 이것도 간단히 더 이상 안 됩니다.
로그 a의 n분의 로그 am. 자, 이것도 뭐 이런 식으로 바뀌지 않아요. 이것도 더 이상 간단히 안 돼요. 이거는 만약에 뭐 이 약간 밑변환 공식 쓰면은 밑 a 같으니까 여기가 n분의 m 이렇게까지는 쓸 수 있겠죠. 하지만 얘가 이렇게 바뀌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요거 로그 a의 n의 k, 요거 k 앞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다 그랬죠? 요거 나올 수 있는 성질이 있는데 얘가 이거랑 같은 건 아니에요. 이건 전체 k제곱이고요. 이거는 이 k제곱이 요 n에만 걸린 겁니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 모양을 요 k가 앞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바꾸면 안 됩니다. 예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이의 십육 더하기 로그 이의 팔분의 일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이거는요, 로그의 성질 중에 로그 이의 x 더하기 로그 이의 y, 여기 로그 이의 xy. 자, 이 성질을 좀 이용을 해보면, 자, 이 문제가 밑이 로그 이 똑같죠? 그러면 십육과 팔분의 일이 곱해집니다. 곱해져서 곱하면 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고요. 로그 이의 이거 밑과 진수 여기 같으면은 값이 일이 되죠. 일. 답은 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성질 이용해도 되고요. 따로따로 봐도 돼요. 이거 보면은 로그 이에, 자, 십육은 이의 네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 사가 앞으로 가서요. 사 로그 이의 이인데 로그 이의 이가 일이기 때문에 이 값은 사. 그래서 앞쪽 값은 사고요. 팔분의 일은 자, 팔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요. 팔은 또 이의 세제곱이죠. 그러니까 이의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로그 이의 이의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또 마이너스 삼 앞으로 가서 마이너스 삼의 로그 이의 이, 이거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사 마이너스 삼이니까 더하면 일. 뭐 이런 식으로 풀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로그 성질 중에서 본인이 좀 편할 것 같은 거 선택해서 푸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로그 루트 삼의 x는 사, 로그 삼의 y가 육일 때 로그 x의 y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 식에서 일단 x 값을 구해볼게요. 그러면 이거 로그를요, 지수 모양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바꿀 때 밑이 이동한다 그랬죠? 이 밑이. 밑이 등호의 반대편으로 이동하면서 지수의 밑으로 간다. 루트 삼의 네 제곱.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는요, 뭐 삼의 제곱이니까 구가 되겠네요. x 값은 구가 되고요. 로그 삼의 y가 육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밑이 삼이 가면서 지수의 밑 y는 삼의 육 제곱. 삼의 육 제곱 이렇게 그냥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럴 때 이 값 구하는 거예요. 로그 x의 y. 그럼 로그 x는 구고요. 자, y 값은 삼의 육 제곱.
근데 구도 삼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로그 삼의 제곱에 삼의 육 제곱. 로그 성질 중에서 자, 요 지수들이 앞으로 갈 수 있어요. 앞으로 가는데 요 밑에 있는 지수는 분모로 가고요. 그다음에 진수에 있는 이 지수 요거는 앞으로 가면 분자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육에 로그 삼의 삼. 요 값은 일이고요. 이분의 육은 삼이 되겠죠. 답은 삼이 되겠습니다. 두 실수 에이비가 a 곱하기 로그 삼의 이가 사고요. 로그 삼의 b는 일 마이너스 로그 삼의 로그 이의 삼을 만족시킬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거 보면요. 밑에 거 먼저 좀 정리를 해볼게요. 밑에 요 우변을 정리를 할 텐데 요거를 일을요. 자, 일을 다시 밑이 삼이기 때문에 로그 삼의 삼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 일을요. 바꿔 써보면 로그 삼에 로그 이의 삼 이렇게 되고. 자, 이거 로그 삼, 로그 삼 밑이 똑같죠? 그럼 이 빼기가 합쳐지면서 나눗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로그 삼에 이렇게 삼 나누기 로그 이의 삼 이렇게. 그러면은 이 좌변도 밑이 삼이죠. 로그 삼, 우변도 로그 삼 똑같으니까 b 값이 요 값과 같습니다. b는 로그 이의 삼분의 삼과 같아져요. 그러면 요거 비슷한 모양이 있는데 여기, 여기는 로그 이의 삼이고 여기는 로그 삼의 이죠. 요걸 요걸 이의 이의 삼으로 바꿔볼게요. 요거 먼저 일단 a만 나눠가지고 로그 삼의 이는 나눠주면 a분의 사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요거 요 모양으로 바꾸려면요, 역수취하면 됩니다. 역수취하면 되는데 어, 얘를 그냥 바꿔도 되겠네요. 보니까. 자, 로그 이의 삼이요. 로그 이의 삼분의 일은 로그 삼의 이와 같습니다. 이거 밑변환 공식에서 나온 거예요. 로그 성질입니다. 그래서 요 값이 삼 곱하기 그냥 로그 삼의 이 이렇게 바뀌겠네요. 그럼 로그 삼의 이가 a분의 사니까 a분의 사를 대입하면 a분의 십이. B는 a분의 십이니까 a 곱해주면은 에이비는 십이. 그래서 답이 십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기울기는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입니다. X 증가량은요, 이에서 일 빼주면 일, y 증가량은 이거 빼주면 되겠죠? 로그 이의 십 빼기 로그 이의 오. 그럼 자, 로그 이 똑같으니까요. 빼기는 합쳐지면서 나누기로 바뀝니다. 오분의 십.
약분되면 이니까 로그 이의 이, 로그 이의 이는 일이죠. 답은 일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일이 아닌 양의 실수 x, y에 대하여 자, 이 모양을요. x, y 모양을 자, 로그 x의 y 더하기 로그 yx로 정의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보니까요. 로그 xy고 이건 xy가 바뀌었죠. 그러니까 요가, 요 값이 자, 요 값이 요거 역수하고도 같죠. 로그 x y분의 일과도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계산하고 요거 따로 써도 되고요. 요거 계산하고 이거의 역수를 이 오른쪽에 써도 되는 겁니다. 기역 보면요. 정의대로 해보면 이걸요. 로그 x의 y니까 사의 십육 하고 이거 역수죠. 근데 이거 계산해보면 십육이 사의 제곱이니까 요 값이 이가 앞으로 이렇게 가면은 이 로그 사의 사가 돼서 이가 됩니다. 이. 그리고 더하기 요거 역수였죠. 이분의 일, 이분의 오. 기역은 참이 되겠네요. 자, 니은 이것도요. 해보면 로그, 자, 이게 밑이죠. A의 K 제곱에 또 B의 K 제곱. 자, 더하기 또 이거 역수 있겠죠. 이거 먼저 계산해보면 로그 성질에 의해서 이 K가 이렇게 앞으로 갈 수 있어요. 이것도. 근데 얘는 분모로 가니까 K분의 분자로 가면 K 나오고 로그 A의 B. 어차피 약분되죠. 그래서 로그 A의 B 더하기 자, 이거의 역수니까 로그 뭐 B의 A 이렇게 쓰면 되겠죠. 좌변은 이렇게 되고요. 자, 우변 A, B니까 이거 정의대로 해주면 그냥 로그 A의 B 더하기 로그 B의 A 나오죠. 니은도 참이 됩니다. 그 다음에 디귿이요. 자, 이것도 정의대로 해보면 로그 아, 여기에 밑입니다. A의 B제곱 분의 B의 A제곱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 여기 이게 앞으로 가면은 이건 B분의 이거 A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로그 A의 B가 되겠네요. 로그 A의 B. 자, 이거 더하기 요거의 역수죠. 요거 역수해주면 A분의 B가 되고요. 이것도 역수해주면 로그 B의 A. 자, 이게 좌변입니다. 좌변. 그래서 이제 우변 이걸 해보면요. 로그 A에 여기가 B의 B분의 A 이렇게 돼요. 이거 먼저 간단히 해보면 요 B분의 A가 앞으로 가서 B분의 A의 로그 A분의 B가 돼요. 자, 이거 더하기 이거 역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A분의 B의 로그 B의 A. 이거 모양이 똑같죠? B분의 A 로그 A, B 여기 있고요. A분의 B의 로그 B분의 A 여기 있습니다. 값이 똑같아지니까 디귿도 참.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참이 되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상용 로그. 상용 로그의 뜻. 로그 십의 n과 같이 십을 밑으로 하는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로그 중에서 밑이 십인 거를요, 상용 로그라고 해요. 상용 로그는 흔히 밑 십을 생략하여 로그 n으로 나타낸다. 밑을 이 십은요 생략할 수가 있어요. 로그가 있는데 만약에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밑이 십이 생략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밑이 십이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쓰는, 우리가 쓰는 숫자가 영부터 구까지 쓰죠. 십진법이라고 하는데 십이 되면 자릿수가 하나가 올라가죠. 그거랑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이 십이 중요해져요. 중요하기 때문에 생략하면은 이제 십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생략해서 많이 쓰는 겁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임의의 양수 n에 대하여 로그 n이 n 플러스 알파, 여기서 n은 정수고요. 알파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 이걸 뭐 정수 부분이 되고 n은 알파는 소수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n을 이 정수 부분, 알파를 로그 n의 소수 부분이라고 한다. 주의할 건요, 소수 부분은요 양수예요. 영 또는 양수, 그러니까 음수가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로그 n이 마이너스 이 점 일 이렇게 있을 때 정수 부분 마이너스 이, 소수 부분 마이너스 영 점 일 이렇게 얘기하면 틀려요. 이거를 바꿔야 돼요. 음수인 건 조심해야 됩니다. 음수인 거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영 점 구 이렇게 바꿔서 써야 돼요. 그래야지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삼이고 소수 부분은 영 점 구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상용 로그의 성질, 성질 중요합니다. 정수 부분이 n자리인 수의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은 엔 마이너스 일이다. 자, 그리고 소수점 아래 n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 수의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n이다. 이거 같이 좀 설명을 보면요. 로그에 십을 볼게요. 밑이 십이죠. 로그 십의 십은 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요, 로그 백. 자, 이거 백은 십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이가 이렇게 앞으로 가니까 이 곱하기 로그 십의 십이니까 이가 돼요. 로그 천은 십의 세제곱이죠. 삼 가서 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해볼게요. 로그 일. 어떤 거에 일? 로그 일은 영이고요. 로그 영 점 일 이렇게 보겠습니다. 영 점 일은요, 로그 이게 십분의 일이죠. 십분의 일이고, 이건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를 앞으로 가면은 마이너스의 로그 십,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로그의 영 점 영일은 똑같은 방법으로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래서 요 값이, 요쪽 값이 자, 열 배, 이것도 열 배죠. 이것도 열 배, 열 배, 열 배. 열 배씩 되면은 이 결과 자체, 정수 부분은요, 일씩 커집니다. 이런 특징이 있고요. 이거 좀 나눠서 보면 이쪽하고 이쪽 나눠서 볼게요. 자, 이쪽을 보면요, 이거 한 자리 숫자, 두 자리, 세 자리, 네 자리 숫자인데, 한 자리 숫자면은 여기가 영 됐죠. 영이고, 두 자리 숫자면 일, 세 자리 숫자면 이, 네 자리 숫자면 삼. 그러니까 이게 n자리 숫자면 요 값이 엔 마이너스 일이 됐죠. 그 내용을 쓴 겁니다. n자리 수면은 정수 부분은 엔 마이너스 일이다. 이 자릿수에 비해서 하나 작은 거, 그게 정수 부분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소수 부분 나온 거 보면 소수 첫 번째 자리가 나오면요, 마이너스 일. 소수 두 번째 자리부터 숫자가 나오면 마이너스 이. 소수 세 번째면 마이너스 삼. 소수점 아래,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 자, 이거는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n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n자리면 여기 엔 마이너스 일이고 만약에 여기가 n이면 거꾸로 여기가 n 플러스 일 자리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그래서 로그 x 값이 있는데 이 값이 뭐 삼 점 엑스엑스. 그래서 이 정수 부분이 삼이면요, 우리가 x의 자릿수를 알 수 있는 거야. 아, 얘는 뭐다? 네 자리 숫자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좀 헷갈리면은요, 요거 한 두 개 정도 있잖아요. 요거 요런 거 한 두 개, 로그 십과 로그 백 이거 두 개 정도만 써보면은 요 관계를 알 수 있어요. 만약에 헷갈리면은 그냥 이런 거 숫자 몇 개만 써보면은 이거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숫자 배열이 같고 소수점의 위치만 다른 양수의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은 모두 같다. 자, 예를 들어 로그에 뭐 한 삼십칠 점 오 이렇게 나올게요. 이 값이, 자, 이게 지금 자릿수가 두 자리죠. 두 자리면은 정수 부분 일입니다. 그러니까 일로 시작합니다. 일 점 엑스엑스엑스 이렇게 있겠죠. 자, 만약에 이 값이 뭐 일 점 오 일 이 삼이라고 할게요. 뭐 정확한 값은 아닙니다. 만약에 이 값이 일 점 오 일 이 삼이라고 하면요, 로그에 만약에 삼백칠십오. 자, 이건 숫자별이 똑같죠. 자, 요 값은 여기만 이 점, 요거 정수만 하나 커지고요. 나머지 소수 부분은 영 점 오 일 이 삼은 똑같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요. 여기 자, 삼십칠 점 오 곱하기 십으로 볼 수 있죠. 삼십칠 점 오 곱하기 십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로그 성질에 의해서 이게 로그 삼십칠 점 오 더하기 로그 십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근데 로그 십 요 값이 일이 되겠죠. 그래서 요, 요 값에 일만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요 값에 일만 더해줘서 이 점 오 일 이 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소수 부분이 같으면은 뭐다? 숫자 배열이 똑같다. 이 소수 부분을 보고 숫자 배열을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상용 로그 표가 있습니다. 표를 보고서 찾아내면 돼요. 요 값에 해당되는 이 소수 부분에 해당되는 숫자 배열이 뭔지는 표를 보고 알아내면 되고요. 근데 아까 요거 정수 부분 가지고 자릿수를 알 수 있다고 했죠. 즉 숫자 배열과 자릿수를 알면 이 값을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결국은 이거 로그 취한 값을 보고서 이 원래 수가 어떤 값인지 아는 거, 이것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자리 자연수 n에 대하여 로그 n이 소수 부분이 알파일 때 이분의 일 더하기 로그 n은 알파 더하기 로그 사의 팔분의 n을 만족시키는 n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문제 보면요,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어요. 그리고 자, 로그 n의 소수 부분이 알파라고 했습니다. 소수 부분 나오면요, 정수 부분도 있는 겁니다. 써보면 로그 n이 어떤 수든지 간에 항상 정수 부분 더하기 소수 부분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자, 소수 부분이 알파라고 했죠. 알파. 정수 부분 안 나왔습니다. 이거 알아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 힌트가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어요. 상용 로그 성질 중에서 두 자리, 대표적인 게 십이죠. 로그 십은 얼마? 일. 두 자리 자연수면은 정수 부분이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정수 부분 일이니까 로그 n은 일 더하기 알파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에 보니까 미지수가 n도 있고 알파도 있죠. 네, n값 구하는 거니까 알파를 소거시키면 좋겠네요. 그럼 여기서 알파 대신에 일만 넘어가서 로그 n 마이너스 일을 대입합니다. 요 식에 대입을 해보면요, 이분의 일 더하기 로그 n이 알파 값이 로그 n 마이너스 일 되고요. 더하기 뒷부분 로그 사의 팔분의 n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여기는 사라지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일 넘어가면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은 로그 사의 팔분의 n. 자, 이거 지수로 바꿔볼게요. 밑이 사가 일로 가면서 지수의 밑으로 갑니다. 사의 이분의 세제곱이 팔분의 n 이렇게 되고요. 사는 이의 제곱이죠. 이의 제곱에 이분의 삼 곱하면 사라지고 이의 세제곱 팔 되겠네요. 팔은 팔분의 n. 그래서 n 값이 팔 곱하면 육십사. 육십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